학점 놓으면 하점자들이 잘 아니까 소목을 놨을 때 여기를 걸쳤을 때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하고 막고 끊고 단수 치고 나가고 이리 하고 이리 하고, 여기 이제 정석이고, 요거의 의미는 옛날에 이리 놨는데 왜 이리 놓느냐면은 이리 놔도 나중에 이쪽으로 붙였을 때 어차피 이리 받아야 돼. 이게 이쪽으로 만약에 받으면은 이쪽으로 받았을 때 곤란을 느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전에 이렇게 받아 놓는 거야. 요리하고 나면 백이 선수를 잡고 이제 다른 데를 가거든. 이렇게. 그럼 다른 데 이제 다 받아주는 거야. 이렇게. 만약에 선수가 빠졌다. 그때는 여기를 하나 해놔. 이걸 하는 이유는 다음에 흑이 이리 오겠다. 그럼 이게 전체가 안행이 무너지니까 받아줄 가능성이 많아. 그때 젖히고 이리 받으면은 이만큼 놔도 이 지금 다음에 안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은 거의 살아가거든. 이리 했을 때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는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이리 놓았을 때 이리 한 칸 뛰는데 흑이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한다고. 이거를 불안하면은 두 점머리를 붙이면은 만약에 젖히 준다면은 그때 예를 들어서 나가고 나가고 이렇게 끊으면은 이 받은 수가 잘못된 수가 된단 말이에요. 이걸 먹을 수도 없잖아. 두 개가 끊기니까. 이러면은 이게 축이잖아. 이게 안 되는 거야. 이쪽으로 붙이면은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야. 하면은 바로 찔러 들어와가지고 끊어버린다고. 이게 백도 지금 선다고 그냥. 이걸 서고 나면은 끊어가지고 얼마나 싸울 수가 있지. 서면은 이렇게 하고 이리 뛴다고. 뛰면은 이리 놓고 이리 놓고 이리 놨을 때가 정석의 마무리야. 여기 놓으면 끊어갖고 두 점 주면 되는 거고. 백도 이 부분 자체로는 괜찮게 보는 거예요. 이리 놓고 이리 놓고 <clears throat> 이리 놨는데 안정을 하자고 그랬는데 백이 이리 들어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나가서 끊어야, 맞아야지. 이때 나가면은 일단 받아. 받으면 이걸 단수 치거든. 단수 칠 때 요걸 나가면 돼. 그럼 받았을 때 그때 이렇게 빠져. 빠지면 이걸 잊는다고. 백으로서는. 그럼 흑으로서는 잡아야지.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렇게 먹어. 응? 그럼 여기를 끊는다고. 이게 다른 수를 두지 말고 그냥 이걸 한 점 먹어.
응? 그러면 이렇게 두면은 이쪽으로 하는 변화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석점 놓은 상태에서는 이걸 잡아먹어도 관계없고, 잡으면 단수 친다고. 나 지금 있고, 그때 만약에 이게 축으로 이렇게 몰면은 이 축머리를 하나 이용을 하면 돼, 이렇게. 응? 때리면은 여기 갖다 놓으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흑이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한 칸을 올렸을 때가 문제인 거예요. 올렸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이쪽으로 놓는 가능성이 많은데, 이때부터는 접바둑은 이렇게 하면은 흑이 그때부터 말리기 시작한다고. 이렇게 놓으면은 이걸 수습을 잘 하면은 괜찮은데, 수습을 잘 못한다고 했을 때는 백의 페이스대로 말리 들어가는 거예요. 응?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또 이렇게 놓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럼 백이 올라가서 놓고 끊어버리면은 흑이 일단 나갈 거 아니야? 응?
로면은 혹시.
여기 놓으면은 이리 나갔을 때 이어야 되잖아, 이게. 응? 이어야 될 때 이쪽으로 놓으면은 흑이 곤란하지. 이리 뻗으면은 이리 나가지. 나갔을 때 백도 잘해야 되는 게, 백이 이걸 밀어야 돼. 안 밀면은 상당히 곤란한 게, 만약에 안 밀고 이걸 잡으러 가보자. 응? 잡으러 가면은 여기를 놨을 때 백이 이걸 잡으러 온단 말이야. 이렇게 잡으러 올 때 이제 흑이 같이 있으니까 나와서 놓고 놓고 단수치고 딸 때 내려갈 거 아니야. 내려가면 흑이 여기를 두면은 이걸 놔야 돼. 안 놓으면은 수가 이걸 끊었을 때 확 줄어들어 버려요. 응? 이래가지고 단수치고 놓고 이걸 놔버리면은 수가 확 줄어버린다. 그래서 이렇게 놔야 돼. 놓을 때 이 돌이 수습하는 방법은 이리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쪽으로 되는 건 안 되잖아요. 단수치고 나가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받는데 이쪽으로 받을 때 젖혀. 젖히면은 이쪽으로 끊는 거는 이게 축이잖아요. 그렇잖아. 축이잖아. 그래서 이리 받는단 말이에요. 이때 나가면은 이제는 끊어야 되잖아. 안 끊을 수가 없지. 이때 두 점을 맞지 말면은 지금 여기가 장문이 걸려. 이걸 따도 이렇게 장문을 하면 이게 먼저 죽는다고. 그러니까 이걸 요렇게 살린단 말이야. 살릴 때 요걸 단수를 치면은 잡을 거 아니야? 단수를 치면은 이을 거 아니야, 그지? 이을 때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여기 놈 살잖아. 응? 여기 놈 살면 거의 자연적으로 죽잖아. 이게 단수 이렇게 치면은 그때 젖히면 되는 거야. 젖히고 놓을 때 먹이 치면은 이제 죽는 거예요. 끊었을 때 나갔을 때 놓으면 한 개를 더 나가야 흑이 곤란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이쪽으로 왔을 때는 석점머리 젖혔을 때 젖힐지는 뭐 이게 끊으면은 흑이 석점이 죽는다고. 응? 이쪽으로 단수 쳐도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리 단수 쳤을 때 나가서 여기는 죽잖아. 여기 제칠 수는 없는 거예요. 뛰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아니면 여기 놔야 되거든. 여기 놓으면 이렇게 막으면 되는 거예요. 막으면 잡으러 올 거 아니에요, 그지? 잡으러 올 때 빠져야 돼, 이렇게. 빠지면 또 잡으러 올 거 아니에요? 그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요 사이인데 하나를 더 나갔을 때 이 사람이 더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안 죽으려면은. 그렇잖아. 그때 여기 놓고 이리 받아갖고 이리 놓으면 아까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응? 이렇게 놓으면은 이쪽으로 놨을 때 이리 놨을 때 이제는 끼어도 그 수가 안 된단 말이야. 응? 저치도 가서 끊으면은 그래 놨을 때 이리 놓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 쳐도 이쪽으로 놓으면은, 응? 이쪽으로 끊어놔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리 놓고 이리 놨을 때 여기를 놓으면은, 응? 한수 부족이지? 여기 놔도 이리 놓으면 한수 부족이지, 그지? 이리 놔도 여기 놓으면 죽잖아, 그지? 이리 할 때 백으로서는 이 수를 꼭 해야 되고 이리 놔야 되는데 놓고 나면 흑이 곤란을 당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타결하는가 하는 그 이야기거든. 그때 타결하는 방법은 여기 붙이는 거야. 여기 젖힐 거 아니야, 그지? 젖힐 때 이렇게 끊으면은, 응? 어떤 수로 해도 이 수밖에 없어. 다른 식으로 해봐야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좋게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끊는 게 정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잘 둬야 돼. 여기서 이런 거 하면 안 돼. 응? 이런 거 하면은 이래 놓고 이래 놓고 이래 놓고 이래 올라갈 때 이래 단수 치고 이래 놓고 이래 놔버리면은 이거는 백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걸 했을 때 제치면은 끊고 빠질 때 여기를 해야 돼. 여기를. 만약에 이쪽으로 백이 해주면은 그때 이리 몰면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응? 응?
요거는 백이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리 돼서는. 응? 백이 당하죠. 얘는 끊고 빠질 때 여기를 이래 하면은 이제 이쪽으로 해보자고요. 이쪽으로 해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두고 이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두면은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 일단은 단수 치고 이걸 놨을 때 이쪽으로 젖히면은 이건 또 백이 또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 해도 뭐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 끊을 수는 없잖아. 이것 때문에 이게 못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간다면은 이런 거 해놔놓고, 응? 가둘 때, 응? 이쪽으로 와버리면은 붙이고 젖히고 놓고 뻗으면은 여기를 붙이면은 이 사람이 이리 놔야 돼, 그지? 그렇잖아. 근데 여기를 젖히면은 요게 이렇게 뻗어 나오면은, 응? 상당히 좋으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단수치가 먹는다고. 먹을 때 이렇게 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면 먹어야 되잖아요. 빠져나가면 곤란하니까 먹을 때 그때 일하면은 요거는 정석이 되는 거예요.